이번에 함께 살펴볼 작품은 양사언의 태산이 높다 하되라는 작품입니다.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노력해야겠죠. 이 작품은 목표 달성과 관련해서 매우 유명한 작품입니다. 시도하고 도전하고 실패해도 앞으로 계속 나아가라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. 작품을 보겠습니다. 태산이 아무리 높다 해도 하늘 아래 있는 산이구나. 오르고 또 오르면 못 오를 리가 없겠건만 사람들이 오르지도 않고 산만 높다고 하는구나입니다. 태산은 높고 큰 산을 이야기합니다. 화자는 태산이 아무리 높아도 하늘 아래에 있는 산이라고 말합니다. 네가 아무리 크고 높아봐야 그래야 산이다라는 이야기네요. 그러면서 오르고 또 오르고 계속해서 오르면 결국은 오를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. 노력하고 정진하면 달성할 수 있는 목표라는 거죠. 그런데 사람들이 오르지도 않고 산만 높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태산은 사람들이 말하는 높은 이상과 목표를 이야기합니다. 그리고 태산을 오르고 또 오르면 결국 도달할 수 있는 것처럼 그 목표 또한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실천하면 달성할 수 있음을 말합니다. 그런데 사람들은 체념하고 노력하지 않고 있네요. 그저 말로만 태산이 높다라고 하니까요. 화자는 노력도 하지 않고 실천도 하지 않으면서 목표가 너무 높아서 할 수 없어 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비판하고 있습니다. 이 작품은 목표를 위해 이루기 위해 노력한 도전과 노력의 모습을 산에 오르는 것에 비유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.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실천과 노력이 중요하다는 것을 지속적으로 이야기하면서 적극적으로 시도해보기를 권하고 있네요. 이 작품을 보고 있는 여러분은 어떤 목표를 이루고 싶으신가요? 오르지 않고 산만 높다라고 말하고 계신 건 아니겠죠? 고생하셨습니다.